정치를 해보니까요. 경제학 공부 그렇게 깊게 할 필요는 없고요. 경제 문제에 뭐 사고가 터지면 그때그때 대응을 잘하면 되는 것 같아요. 자네는 그 정치를 하려면 경제학 공부를 좀 해라. 신현도도 마찬가지고 그냥 법 그거 가지고 쫑알쫑알 하지 말고 정치의 목표가 뭐냐?
네. 음.
그 우리 이 대표 목표가 뭐예요? 그런데 뭐 하버드에서 뭐 경제학 뭐를 했다며 무슨 과목을 몇 과목 뭐 들었냐?
음.
그러니까 뭐 우물쭈물 우물쭈물 해. 제대로 답변을 못 해요.
음.
그거 가지고는 서울대학교 경제학과 이 학년 수준도 안 된다. 좀 차분하게 또 이럴 때 좋잖아.
음.
쫓겨나고 나서 공부를 좀 해라. 경제학 공부를.
네.
그랬더니 뭐라 하느냐면은 이게 내가 그때 참 충격적이었어요. 그럼 보통은 좀 이렇게 뭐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이게 기본이잖아요.
어.
제가 정치를 해보니까요. 경제학 공부 그렇게 깊게 할 필요는 없고요. 경제 문제에 뭐 사고가 터지면 그때그때 대응을 잘하면 되는 것 같아요.
네.
정치라는 거 깊게 공부할 필요 없고 그냥 속이면 되는 거니까.
네.
그래서 내가 에라이 한심한 놈아 그랬어.